좋은 친구를 얻었다는 것만으로 그냥 나는 잘했다. 유튜브 하기 진짜 잘했다. 내년에 한국 가면 꼭 만나요. 같이 우리 해운대 걸어가요. 광안리도 같이 보고 한 잔 딱 하고.
선아님, 여기 선아님이 좋아하는 해운대 왔어요. 저기 영어로 해운대라고 써있죠. 근데 오늘 부산은 비가 와요. 선아님이 좋아하는 비. 해운대 바다 더 가까이 가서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선아님, 여기 해운대 바닷가예요. 비도 오고 파도 소리도 좋고, 아, 오늘 너무 좋다. 자, 바다 보세요. 오늘 파도가 높습니다. 아이고야. 와, 바다다. 윤기 생각나네요. 저기 오륙도도 얼핏 보이고요. 여기는 해운대 백사장입니다. 제가 이벤트 하나 준비했습니다. 보이세요? 비티에스 엠씨 선아. 아이고, 파도가 자꾸 가까이 온다. 아, 지워졌다. 아, 바닷가 한번 보실게요. 해운대 바다. 오늘 파도가 너무 세서 아이고, 다 지워져 버렸네. 아, 비도 오고 파도도 높습니다. 너무 좋아요. 여기는 해운대 바다입니다. 주변 경관은 이렇습니다. 이렇고 오늘 비가 오고 파도가 무척 셉니다.
오른쪽에 오륙도도 보입니다. 여기는 광안리 해변입니다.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 해운대보다 파도가 더 심합니다. 아, 야경 멋지다. 아.
지윤님, 달라스의 달 보이세요? 달라스의 달? <laughs> 달이 휘영청 밝게 떠올랐는데요. 아, 우리 부산의 지윤님 정말 너무너무 감사해요. 제가 너무 많이 울어가지고 또 아유, 우리 울보 선아를 이렇게 막 계속 울리시고 그러면 되나요? <laughs> 어, 해운대하고 광안리하고 정말 보는데 너무너무 너무너무 진짜 가고 싶고 너무 아름답고, 그리고 우리 지윤님이 저를 위해서 그렇게 이벤트 해주신 거 제가 음, 지금까지 살아오는 동안 가장 감동적인 이벤트였어요, 진짜. 그 정도로 저는 너무너무 감동적이었어요, 진짜. 예. 어, 요즘 참 드는 생각이 우리 구독자 친구분들의 그런 저에 대한 응원의 글 같은 거 읽으면서, 아, 내가 유튜브 하기 진짜 잘했다. 그냥, 아, 아무리 힘들고 뭐 사실 되게 후회되고 막 그럴 때도 있거든요. 근데 아, 그래도 이렇게 좋은 친구를 얻었다는 것만으로 그냥 나는 잘했다. 유튜브 하기 진짜 잘했다. 다른 거 필요 없다. 진짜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너무 감동적이고, 이렇게 좋은 친구를 유튜브 통해서 만날 수 있었으니까요. 제가 친구도 별로 없는 거 여러분 아시죠? <laughs> 우리 좋은 친구들 진짜 많이 만났고, 특히 우리 부산의 지윤님, 아, 너무너무 감사하고 너무 사랑해요. <laughs> 우리 사랑이가 <laughs> 사랑한다고.
음, 내년에 한국 가면 꼭 만나요. 같이 우리 해운대 걸어가요. 광안리도 같이 보고 한 잔 딱 하고. 지윤님 너무 고마워요, 진짜. 너무너무 고마워요.